어진 바이올린 연주해들 우리 반가운 바이올린 팀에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 좋아요. 자, 이어서 우리 고학년 친구들의 어, 바다가 보이는 마을 연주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시작해 볼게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바이올린 연주해 주. 우리 바이올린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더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다음 무대 바로 불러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문제는 넷플릭스에서 큰힌트를 쳤던 오징어 게임의 노래를 우리 3학년 1반 친구들이 리코더로 열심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우리 3학년 1반 친구들을 무대 앞으로 모셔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첨 그대로 바로바로 진행합니다. 행운의 번호 81번입니다, 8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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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3학년 1반 친구들 다 왔나요? 81번. 어, 없습니다. 198번 198번 예 네, 나오시면 됩니다 나오세요 198번 예 네, 198번 나와주시고 자 여러분들 추첨 계속하고 있습니다 191번 나와주시고 여기 선물 받아가시고요 다음 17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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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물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선물 가져가요 선물 171번이고요. 어? 자. 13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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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비됐나요? 마이크 치고 자, 자, 행운의 번호 50번을 마지막으로 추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0번 50번 50번, 50번. 50, 50. 70이래, 70. 50, 50, 50. <laughs> 50번. 50번, 저왼 뒤에 있네요. 자. 그래서 원능 선물 가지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3학년 1반 준비됐어요? 자, 우리 3학년 1반의 무대 볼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다시 한번더큰웃서 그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3학년 1반 차량 마스크 살짝 올리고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껏 전속력 내려와 주시고요. 추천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번호 48번. 48번. 48번 안 계시군요 84번 48번 아 좋습니다 48번 우리 여기 선물 가져가시면 됩니다 선물 84번 계십니까 84번 안 계시고 자 우리 다음 친구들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우리 2학년 채원이, 서윤이가 준비한 댄스 무대에 대, 되... 아. 어. 준비한 무대인데요. 여러분들, 굉장히 떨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laughs> 뭔가 좀 넘쳐 아 d o 모든 말은 참 쉽지 그래 실행이 어려운 거야 Do it, m o i do it 우린 그냥 해게 내갈 길은 멀고 그 위에는 드라마가 있어 저 외로움이 너무 길어지는 너은그 맘을 쏘아올려 深空气枪。<music> 알바, 알바, 들어가십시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다음 분의 준비가 아직 준비 중이라서 바로 또 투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또 이거 선물 다 드려야지 되기 때문에, 자, 행운의 번호 111번, 111번, 111번. 없으면 150번, 150번 없으면 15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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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150번입니다. 150번. 와, 16번, 16번. 아 여기입니까? 막상보 주시고요. 자. 16번 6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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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요 65번 와우 1 0 0번이니다 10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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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100번입니다. 100번 행운의 번복 100번 오십팔 58번 58번 58번, 58번. 58번. 없나요? 자, 여기 몇 번인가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구나. 자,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우리 다음 무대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 무대는요, 여러분들. 자, 여기도 꾸미는 거에 진심인 팀입니다. 자, 6학년 일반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이 함께 준비한 캔디 무대입니다. 알록달록한 의상을 준비해서 이렇게 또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와, 이런 멜빵은 또 어디서 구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드세요! Yeah. yeah. 비건 비건 시장 구간 띄어지면 화성 끝에 혼자서 우르르 졸아하게 걷아버린 나를 벗어 벗어날 거야 음벗날 응, 거야 음 응. 하지만 인사. 자, 우리 멋진 캐디 오디보내준 우리 6학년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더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영광 E모빌리티 X4 TT차키를 주었습니다. 분실하신 분은 여기 음향부스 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광 E-모빌리티 엑스포 TT 열쇠를 주었습니다. 네. 이 열쇠의 주인은 음향 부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다음 무대가 준비되는 동안 투표 어, 좀 하겠습니다. 자, 행운의 번호 42번 자, 42번입니다. 42번 화장실 <목소리> 가려고요 <목소리> 자, 없으면 135번 135번 42번이요 <목소리> 번이요 선물 가져가서 선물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끈바라기 축제 마지막 무대입니다 오늘 글로리 중창단과 함께하는 어, 영광중앙초등학교 로, 로고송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다같이 일어나서 오늘 마지막 영광중앙초등학교 로고송을 우리 중창단과 함께 부르면서 어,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영광중학교 영광중앙초등학교 친구들은 다 아는 노래라고 합니다. 우리 영광중앙초등학교의 로고송이라고 하는데요. 이 노래를 아는 친구들은 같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영광중앙초등학교 친구들 같이 노래 불러주면 됐어요? 네! 자, 우리 꿈바라기 축제 마무리 함께 신나게 즐겨볼까요? 자 그러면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laughs> 글로리 출창단에게 다시 한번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우리 마지막 공연까지 보게 됐는데요. 우리 선물 앞으로 여기 중앙으로 한번 옮겨주시고 마이크도 한번 내려주시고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우리 꿈바라기 중앙에서 열심히 공연 준비한 우리 영광 중앙초등학교 우리 모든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우리 아이들 고생했죠 우리 친구들 고생했죠 자 우리 고생한 친구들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보려고 진짜 바쁜 발걸음 해주신 우리 엄마 아빠 학부모님들과 그리고 네빈 여러분들께 여러분들 다시 한번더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이로써 우리 꿈바라기 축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선물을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선물 안 받으신 분 앞으로 한번 나오셔가지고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유치원과 1, 2학년은 12시 10분부터 식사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생님의 안내를 따라서 밥을 먹고요. 우리 3, 6학년들은, 아, 4, 6학년들은 우리 1학시반은 정리가 있시 반에 정리서있습 선생님 안서 우리 선서이안해 주시면 서이습해주자면 되겠습니다. 자, 자 우리 선물 s always h 으 n s i 우리 n e Taraso. You don't get 요 h i m a n t a 로 오세요. 알 i d 우리 학생하말씩우져학세요하들씩 아, 하나씩, 하나 a n 가 a r 가 m i